대한지방자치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최근 본격적인 영농철이 시작되면서 농기계 사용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충청남도 공주시에서는 지난 24일 농로 옆으로 이동 중이던 트랙터가 전복해 한 명이 사망하는 등 올해 도내에서 36건의 농기계 관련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충남소방본부에 의하면 24일까지 집계된 사고 36건 중 농기계 교통사고가 15건, 작업 중 발생하는 농기계 사고가 21건으로 전년 대비 24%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농 활동이 가속화되는 6월에는 사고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소방본부는 농업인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경상북도가 6월부터 찾아가는 마을 세무사를 운영합니다. 이를 위해 경상북도는 최근 대구지방세무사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마을 세무사는 이동 거리나 비용 부담 등으로 세무 서비스를 받기 어려운 납세자들에게 무료 상담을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이달 말까지 23개 시군별 마을 세무사를 모집할 계획이며 위촉된 세무사들은 재능 기부로 일하게 됩니다. 한편 도 관계자는 도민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없도록 마을 세무사가 적극 도와줄 것이라며 도시 출입이 힘든 도서 지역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경기도가 오랜 기간 동안 사업을 추진하지 못하고 있는 장기 미집행 시설에 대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도내 장기 미집행 시설 중 약 10%에 해당하는 968개 시설이 도시군 계획시설 결정에서 해제 조치됐습니다. 해제된 시설은 용인, 평택, 이천, 오산, 양주시 관내 도로 및 녹지가 대부분이며 사업비는 약 1조 3천억 원에 이릅니다. 한편 도는 올해 31개 시군의 장기 미집행 시설에 대한 재정비 추진 상황을 제출하도록 하고 분기별로 한 번씩 현장 점검에 나설 방침입니다. 광주광역시 119 특수구조단 항공구조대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소외된 이웃과 함께하는 사랑의 봉사활동의 하나로 25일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이날 직원들은 혈압 측정, 혈당 체크 등 기초건강검진과 함께 노후한 주택 화재 예방을 위해 단독 경보형 감지기 설치 및 소화기를 기증하고 사용법을 교육했습니다. 또한 어려운 이웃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쌀, 의류, 가재도구, 생활필수품 등 50여 개 품목을 모아 전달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